여러분의 독후감의 수준을 보고 여러분이 자기소개서를 쓰는 수준을 보면은 와, 형편없어요. 그게 우리나라 수준이에요. 스무 살 넘게 살면서 도대체 뭘 공부한 거지 그런 의문밖에 안 들어요. 내가 이걸 읽기 때문에 올바른 행위를 하고 있다. 그래서 여러분 남는 게 없습니다. 어떻게 남는 독서를 할 것인가. 너무 좋아. 이제 업그레이드 됐어요. 책도 보고 영어 공부도 하게 됩니다. 이게 심지어 나빠지는 경우도 있어요. 옛날에는 너무 신기했어. 이렇게 허접하지? 항상 여러분한테 기회는 열려 있어요. 실력이 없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짧게 이제 미니 강연을 하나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어떻게 남는 독서를 할 것인가. 만약에 이게 독서법에 관심 있는 분들은 고 작가님이 쓰신 고영성 작가님이 어떻게 읽을 것인가 한번 읽어보시면 좋고요. 오늘은 제가 간략하게 그 중에서 두 가지만 좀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두 가지. 제 경험담을 위주로 두 가지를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남는 독서를 할 것인가. 첫 번째, 다시 읽기가 여러분 진짜 중요해요. 다시 읽기. 거의 대부분 다시 안 읽거든요. 거의 안 읽어요. 거의 한 제가 볼 때 다시 읽는 사람 한 이십 퍼센트 미만? 그래서 여러분 남는 게 없습니다. 여러분이 책을 한 번 읽고 뭐 그게 여러분한테 체화돼서 그게 여러분 인생에 도움이 될 확률은 극히 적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백날 책을 읽어도 자기 발전이 없고 남는 게 없어요. 그래서 제가 물어봐요. 이렇게. 제가 강연을 많이 다니다가 이제는 안 물어봐요. 모른다는 걸 확신이 섰기 때문에. 강연 다니면서 감명 깊게 읽은 책을 물어보면 일단 감명 깊게 읽은 책이 보통 대부분이 없습니다. 네? 책은 안 읽기 때문에. 최근 나온 통계, 여러분 우리나라 독서율이 최근 나온 통계 중에 하나가 뭐가 있냐면 그게 있어요. 어, 우리나라 성인은 몇 프로더라? 사십 퍼센트가 책을 일 년에 한 권도 읽지 않습니다. 이게 뭐, 뭐 열 권 이런 게 아니라 한 권도 읽지 않는 성인이 이제 우리나라 성인의 사십 퍼센트가 되었습니다. 뭐 문해율이 이렇게 쭉쭉쭉 떨어지겠죠? 아무튼 제가 이렇게 물어봐요. 감명 깊게 읽은 책 얘기해 주세요. 그러면은 뭐 있어요, 있기는. 나름 이-, 있으신 분들도 있는데 얘기해 달라면 거의 얘기를 못 해요. 뭐 읽었어도 정리가 안 됐고 머리에 남지 않은 거죠. 그래서 여러분 다시 읽기가 되게 중요합니다. 근데 이제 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어떻게 이제 뭐 이렇게 구구절절하게 이론적으로 떠드는 것보다 제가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다시 읽나 설명해 드릴게요. 제 경우를. 저도 책을 다시 읽습니다. 일단은 좋은 책은 무조건 다 다시 읽습니다. 다시. 이거는 안 읽으면 안 되는 책은 무조건 진짜 다시 읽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좀 더 디테일하게 말씀드릴게요. 웬만한 책은 엄청 좋을 수가 없거든요. 그런 책들은 그래도 좋은 구절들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읽냐면은 다 자기만의 독서법이 있어요. 여러분 항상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 중요한 게 있어요. 뭐 독서법뿐만 아니라 어떤 조언, 어떤 인생에서 어, 뭐 어떤 방향으로 갈 때 누군가의 가르침, 조언을 들을 때 되게 중요하게 여러분이 받아들여야 되는 게 맥락이에요. 맥락. 저한테는 정답이지만 여러분한테는 오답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항상 이런 류의 강의를 볼 때는 그런 걸 항상 인지하시고 들으셔야 돼요. 우리는 처한 상황, 가지고 있는 능력이 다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분은 제가 말해주는 게 절대 정답이 안 될 수가 있습니다. 오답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런 걸 감안하시고 들으시면서 저 같은 경우 다시 돌아와서 어떻게 재독을 하냐. 보통의 책은 저는 이렇게 책을 읽으면서 제가 이렇게 감명 깊은 구절이 있어요. 그 다음에 감명 깊다기보다는 좀 유용한 정보가 있으면은 전 책을 다 접습니다. 책을 다 접어요. 접는데도 좀, 접는다는 얘기 좀 많이 하는데 저는 접는데도 좀 노하우가 있어요. 어떻게 접냐? 윗부분에 좀 좋은 내용이 있으면 위쪽을 접고 아랫부분에 있는 좋은 내용이 있으면 아랫부분을 접습니다. 그 다음에 그래서 이쪽은 너무 좋아. 원래는 이렇게 끄트머리를 조금 접거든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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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부분은 너무 좋아. 그때는 완전 반을 통으로 접어요. 이건 때려 죽여도 봐야 된다는 거야, 다시. 그래서 이렇게 완전 통으로 접습니다. 그 다음에 펴갖고 다시 봐요. 그렇게 책을 일단 접으면서 쭉 봅니다. 한번 다 봤죠? 접어놨어요. 근데 어떻게 할까요? 왜 접었어요? 마킹해 놓은 거죠? 이제 다시 읽을 때는 저는 다 보진 않아요, 책을요. 어때요? 그 접은 부분만 다시 봐요. 그러면서 제가 접기만 했지 어디 밑줄을 안 그어놨잖아요. 그쵸? 그러면서 이제 제가 어디를 좋아했더라, 어디가 유용했더라고 찾기 시작합니다. 조금 더 능동적으로 읽으려고. 그래서 거기다 밑줄을 그어요. 그럼 가끔 어떤 상황이 발생하냐면은 내가 분명히 접어놨는데 없어요. 아무리 밑줄 찾을 때가 찾으려고 그래도 어? 어디 갔지? 아무리 찾으려고 해도 없어요. 그럼 뭐예요? 그때는 좋게 느꼈었지만 지금 다시 맨정신으로 보니까 안 좋은 거예요. 이제 그거는 이제 고이 펴줍니다. 그쪽은 다시. 그래서 이제 밑줄을 다 그으면서 보고 이제 밑줄을 다 그은 다음에 진짜 좋은 책은 그걸 이제 옮겨 적기도 합니다. 다 옮겨 적기도 합니다. 이렇게 해서 저는 보통 한 일 점 오 번을 무조건 모든 책은 거의 다 다시 봐요. 근데 어떤 책은 그런 책들이 있어요. 이렇게 접다 보면은 다 접는 책들이 있어요. 그런 건 이제 안 접습니다. 그냥 그거는 아예 통독을 다시 한번 두 번이고 세 번이고 합니다. 그 다음에 요즘에 조금 더 바뀐 게 이제 업그레이드 됐어요. 요즘에는 진짜 좋은 책은 다 본 다음에 원서로 다시 봅니다. 원서로. 원서로 다시 다 읽습니다. 음. 국내 책은 어떻게 하냐. 여태까지 국내 책은 저는 솔직히 그렇게 막 엄청나게 막 뭐 김용규 씨 생각의 시대 정도 뭐 이 정도 빼고는 막 엄청 대단하다는 뭐 책은 본 적은 없어요, 사실요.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다 원서를 많이 봅니다. 그 다음에 요즘에 더 업그레이드 됐어요. 요즘에는 제가 아마존에서, 아마존을 열어보면 웬만하면 다 오디오북이 있거든요. 오디오북을 다 듣습니다. 이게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 여러분이 책을 읽었으면은, 제대로 읽었으면은 영어를 몰라도 많이 들려요, 그게. 맥락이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되게 많이 들려요. 그럼 어떻게 되죠?
책도 보고 영어 공부도 하게 됩니다. 그런 식으로 재독을 하면서 저는 조금이라도 더 체화시켜서 제가 얻은 지식들을 제 삶에 적용해 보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책을 읽고, 만약에 그렇게 안 읽는 분들 그냥 한번 쓱 읽고 끝내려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럼 머리에 남지 않잖아요. 이게 부익부 빈익빈이 심해지는 거예요. 부익부 빈익빈. 예를 들면 그런 거예요. 저는 여기 강연을 오기 전에 오늘 무슨 얘기를 해줄까 하고 고민을 합니다. 차 안에서. 그러니까 따로 막 엄청나게 막 제가 늘 말하지만 저는 강연 준비를 엄청 열심히 하진 않아요. 저는 강연 준비는 뭐라고 생각하냐면 평소에 제가 얼마나 스스로 성장하기 노력했나 자체가 강연 준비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막 기업 강연을 가도 어떤 강연을 가도 어, 에피소드들을 너무 많이 알고 있기 때문에, 사례들을 너무 많이 알고 있기 때문에, 연구 결과를 너무 많이 알고 있기 때문에 그냥 상황에 맞게 설명을 해드릴 수가 있어요. 이 상황에선 이런 근거로, 저런 상황에 이런 근거로. 그러니까 더 재밌죠. 저는 사실 이렇게 강연하는 것 자체가 일이라고 느껴져 본 적이 없어요. 그냥, 그냥 저한테는 솔직히 이게 재미예요. 그래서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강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진짜 다시 읽기가 정말 중요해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성장을 하면은 다시 읽으면은 좋았던 책이 심지어 나빠지는 경우도 있어요. 아, 그땐 이게 진짜 좋아하는 책으로 느껴졌지만 그때 내 사고 수준이 거기까지 안 가서 비판적으로 못 읽어서 좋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제 얘기 또 하나 해드릴게요. 저는 이렇게 빅데이터 관련, 통계 관련 책을 많이 보거든요. 그게 제가 보는 책 중에 제일 많이 보는 그 류의 책이에요. 어, 이런 social physics 이런 것도 좋아하니까 이런 대규모 실험들을 한 것들을 많이 보는데, 그런 관련 사회과학 서적들을 많이 보는데, 옛날에는 그런 거 보면 막 너무 신기했어. 와, 와 막 이러면서 봤어요. 와, 와 이러면서 봤어. 근데 요즘에는 어, 요 정도밖에 써먹을 게 없고 이거는 좀 틀렸는데? 인간관계랑 상관관계를 좀 착각한 것 같은데? 그런 식으로 저는 구별하면서 봅니다. 그 다음에 저는 교육 관련 서적도 여전히 많이 보거든요. 어, 최근에 뭐 미국에서 명문대에 무슨 발달 심리학의 뭐 권위자가 썼다는 책을 보면은 이렇게 허접하지? 그런 생각밖에 안 드는 경우가 많아요. 일단 그런 경우는 왜? 그분들은 어, 교수님이거나 연구원들이 많기 때문에 공부가 딱 공부에 국한된 경우가 많아요. 일을 고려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되게 뭐랄까 좀 뜬구름 잡는 얘기가 많아요. 그 다음에 어, 사회과학 실험도 제가 볼 때는 연구 자체가 잘못됐을 수도 있다고 추정할 수 있는 케이스도 되게 많아요. 이제 그런 거를 염두에 두고 보면서, 그 다음에 그런 거를 이제 다 읽고 고영성 작가님이랑 이렇게 토론을 한번 보면서 아, 내 자신이 많이 성장했구나. 슥 보면은 어느 정도는 이제 많이 보입니다, 이게. 그게 제가 불과 삼, 사 년 전만 해도 그렇게 책을 읽을 수가 없었어요. 그냥 조금 괜찮은 책 보이면은 와, 와, 대단한데, 대단한데, 이 사람 천재인가 막 그렇게 하고 봤는데, 딱히 뭐 미국이라고 해도 뭐 막 대단한데 막 그런 책은 별로 없습니다. 제가 일본에서 출판된 자기개발 서적, 전 자기개발, 그러니까 자기개발 서적은 좀 구분했으면 좋겠어요. 개인의 성공담이랑 연구 중심의 책이랑은 좀 구분했으면 좋겠어요. 차라리 에세이로 뺐으면 좋겠어요. 저는요. 그 개인의 성공담은. 저는 일본에서 온 책들은 거의 보진 않습니다. 백이면 백 다 성급한 일반의 오류가 되게 많아요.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너도 이렇게 해봐라요. 나는 한국 사는데 그거예요. 에? 여긴 한국이야. 일단 기본적으로 달라. 예? 예를 들면 그거예요. 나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일본 출판에서 성공했다. 그럼 우리나라도 그 맥락이 맞을까요? 여러분, 일본이 우리나라보다 출판시장이 열 배 커요. 인구는 이 점 오 배인데 출판시장이 열 배 커요. 맥락이 저러다는 얘기예요. 일본은 도서관이 많아갖고 책을 기본적으로 많이 사줘요. 그러니까 거기선 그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안 먹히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정말 여러분 책을 재독을 하면서 다시 읽고 또 읽고 또 읽으면서 저는 이렇게 지식의 심화, 탐색을 넘어서 심화까지 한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여러분 다시 읽기가 정말 중요해요. 맨날 뭔가 이렇게 새로운 지식을 얻지 않으면은 뭐 이렇게 불안해하는 분들도 있는데, 여러분 새로운 지식을 얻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이미 배운 지식을 잘 소화시키는 게 훨씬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다시 읽으려고 꼭 해보세요. 두 번째는 이제 관련 분야 서적 깊게 읽기입니다. 계독, 계독이라고 하는데 여러분 관련 분야 서적을 깊게 읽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근데 관련 분야를 예를 들면 저는 이 주일 정도 전에 디자인 관련 책을 네 권을 사 일 동안 정도에 다 읽었어요. 그러면서 그냥 디자인 관련 책만 네 권을 연속 본 거예요. 디자인 관련된 책만. 디자인의 역사, 그다음에 배색에 관한 책, 그 다음에 디자인 원리에 관한 책. 그러면서 제가 아까 말했죠? 제가 이제 내공이 좀 올라갔기 때문에 어 옛날에 뭐 아 디자인 막 이렇다 이렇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어 내 관점에서는 이거는 운인 경우가 많을 것 같은데 되게 사후 해석이 심하다. 그러니까 거기서는 막, 막 일본의 최고 대가, 유럽의 최고 대가 이런 사람들 알려주는데 저는 전혀 받아들이지 않아요. 그거를요. 받아들일 것만 받아들입니다. 그러니까 비판적 사고가 가능해진 거죠. 근데 여러분 이렇게 하나 읽으면은 예를 들면은 영상 같은 건 우리 피디님들이 체인지그라운드 피디님들이 저보다 더 많이 알아요. 전공자도 있고. 근데 제가 디자인 관련 책을 네 권 읽고 가면은 제가 그분들이랑 대화를 하면 대화가 될까요? 안 될까요? 제가 더 많이 하는 경우도 갑자기 나와요. 왜? 깊게 공부했기 때문에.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냥 제가 기업 강연은 우리나라에서 제일 많이 다녀요. 기업 강연을 진짜 제일 많이 다녀요. 제가. 어, 뭐 한 달에 많이 갈 때 뭐 옛날에는 뭐 열다섯, 뭐 일주일에 거의 네다섯 번씩 간 적도 있었는데 세네 번씩은 무조건 갔으니까 제일 많이 다닐 거예요. 뭐 더 많이 가는 분도 있을 수 있지만 아마 제일 다닐 거예요. 예? 근데 제가 또 단가가 비싸요. 근데도 예? 총 매출로 보면 제가 많을 거예요, 제가요. 근데 제가 아무튼 이렇게 보면은 기업 강연 다니면서 물어보면은 제가 대기업, 제가 십 대 대기업에서 한 여섯 개 정도 가보고 오십 대 대기업에서 한 스물다섯 개 정도 가봤어요. 다 가봤어요. 삼성은 뭐, 뭐 계열사 포함해서 이제 삼성은 여러 개가 있으니까 뭐 열 몇 번도 더 갔고, 근데 진짜 독서를 안 해요. 독서를 안 하는 걸 떠나서 뭐가 있냐면은 독서를 하는 분들도 그 자기 한계를 못 벗어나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냥 뭔가 그냥 뭐랄까 버리지 못한 습관처럼 독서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 다음에 이게 지적으로 이렇게 좀 자위하는 거거든요. 그게 뭐냐면 내가 이걸 읽기 때문에 내가 올바른 행위를 하고 있다. 그 다음에 나는 시간 낭비를 하지 않고 있다고 스스로 스스로를 위로하는 거예요. 그래서 막상 책을 많이 읽었는데 막 뭐 이 사람 막 완전 다독가야. 저는 그렇게 다독가 치고 이렇게 깊은 토론을 해본 적도 별로 없어요. 왜냐면 진짜 얼마나 깊게 파고 들어가냐 한번 보면 보면 보이거든요. 저는 이제 공학 박사 학위까지 했잖아요. 그러니까 반도체 쪽, 신소재 쪽을 이렇게 쭉 한번 파봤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교양서로도 쭉 파고 들어가면 충분히 많이 파고 들어갈 수 있어요. 왜냐면은 되게 어려운 교양서적도 많고 뭐 조금 나중에 여러분이 힘들겠지만 나중에 조금 능력이 되면은 영어에는 관련 서적이 많고 이렇게 관련 연구집 모음집도 되게 많아요. 그래서 한번 마음 먹고 파고 들어가면 되게 깊게 파고 들어갈 수 있는데 뭐 관련 서적에 대해서 깊게 읽어본 걸 제가 본 적이 없어요. 일단 뭐 독서를 안 하니까 일 년에 열두 권을 안 읽는 사람이 대기업에 가서 제가 손들라 그러면은 열두 권 이상 읽는 사람이 십 퍼센트 미만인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일단 계독을 할 수가 없겠죠? 한 그래도 한 대여섯 권을 읽어야 되는데 그러면은 뭐 두 주제 읽고 끝나는 거잖아요, 그 년도는요. 예? 근데 여러분 진짜 이 계독을 하는 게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이게, 이게 여러분이 이게 임계점을 넘기는 행위거든요. 예를 들면 여러분이 뭐 계독하고 상관없어 보이는 얘기, 제가 여러분이 예를 들면 바리스타가 됐다, 커피를 만드시는 분이 됐다. 그럼 커피 관련 책을 과연 몇 권이나 읽어봤냐 이거예요. 예? 예를 들면 여러분 약사예요. 그럼 여러분이 어, 약, 약은 잘할 거고 이제 라이센스를 받았으니까 예를 들면 마케팅이나, 왜냐면 약사니까 맨날 사람을 만나야 되잖아요. 그럼 대인 관련된 관계된 뭐 행동 경제학이나 인지심리학 이런 거 책을 몇 권이나 읽어봤냐 이거예요. 쭉. 근데 비즈니스를 해야 되니까 이런 거 마케팅 같은 거 이제 디스플레이 같은 걸 어떻게 할까 이런 걸 몇 권이나 읽어봤냐 이거예요. 읽어본 경우가 없어요. 그래갖고 다 자기 감에 의존해요. 심지어 제가 더 안타까운 거는 제가 대기업 임원들도 많이 만나고 심지어 오너들도 많이 만나거든요. 오너는 이제 많이는 아니죠. 근데 오너를 제가 꽤 민간인 친구 되게 많이 만나봤어요. 독서량이 너무 턱없이 부족해요. 어떻게 이 정도 학습량을 갖고 이 큰 기업을 움직일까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제가 볼 때. 예를 들면은 막 천억짜리 사업하라고 이천억짜리 사업하면 그 관련 분야 보고서나 책을 뭐 뭐, 뭐, 한 권이라도 읽고 그 다음에 최소한 뭐 열 몇 권씩 읽고 사전 지식을 충분히 갖고 일을 해야 나중에 의사결정할 때도 훨씬 근거를 갖고 판단할 수 있고 직원들이랑 대화를 해도 훨씬 더 깊은 토론을 할 수 있는데 다 감이에요, 감. 이게 좋을 것 같다 이거예요, 그냥.
이게 좋을 것 같다. 너무 터무니없어요. 제가 이거는 뭐 말하면은 그분이 누군지 알려줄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익명과 익명 그, 그 밝혀지지 않는 주제로 어떤 대학의 어떤 교수가 어떤 그러니까 그 전공 주제로 어떤 대기업에 가서 발표를 했어요. 거기서 이제 어떤 뭐 인재상에 관한 모델을 발표를 했는데, 어? 예를 들면 이거는 이제 전혀 다른 얘기입니다. 이거 거, 뭐 추정을 하려도 할 수 없어요, 여러분이. 뭐 삼, 뭐 영어인데 이제 영어로는 안 하고 예를 들어 삼 기역 오 디귿 모델이라는 게 있다고 칩시다. 뭐 영어에서 뭐 삼 에이 뭐 사, 오 비란 모델이 있다고 칩시다. 뭐 약자 같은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이 이제 오 비 모델이라는 걸 이 어떤 대기업에 와서 정 교수가 와서 발표를 했는데 제가 아는 거였어요. 제가 제가 계독을 많이 한 분야여서 뭐 반도체 이런 분야 아닙니다. 그냥 사회과학 이쪽입니다. 어? 그래서 제가 그 대기업 이번 분야 얘기하면서 이거는 되게 옛날 이론이라고. 이, 이 관련 학자가 어떤 발표한 학자도 알고 제가 미국 학자인데 그 사람도 알고 그 사람이 예를 들어 뭐 오 디 이론이었다. 그럼 이 사람이 육 디, 칠 디로 올렸다고 지금. 근데 오 디를 발표한다는 거는 그 다음에 그걸 듣고 그 관련 대기업 사람들 가만히 있는다는 건 다 미친 거라고 제가 그랬어요. 교수도 미쳤고 듣는 사람도 대기업 사람도 미쳤고 다 미친 거예요. 근데 그게 우리나라 수준이에요, 여러분. 교수가 몇 년 전 거를 최신 거를 갖고 와도 모자랄 판에 몇 년 전 걸 갖고 와서 발표를 해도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듣고 있는 게 우리나라 수준이에요. 저는 거기에 관련 전공자가 아닙니다, 여러분. 근데 제가 그 관련 그쪽 분야 책을 되게 많이 읽었어요. 형편없죠, 진짜. 여러분이 계독을 해보면 여러분의 내공의 깊이가 어느 정도인지, 그러니까 상대방이 여러분이 계독을 하고 그 사람이랑 그걸 토론해보면은 상대방의 기, 깊이가 어느 정도인지 알 수 있습니다. 그다음에 여러분의 내공의 깊이를 계속 깊게 할 수가 있어요. 당장 우리 체인지그라운드에 취업하고 싶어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네? 여기도 우리 체인지그라운드 취업하고 싶은 사람 손 들어보세요. 어, 있어. 하나 들었어. 됐어. 이를 어, 한 명 들었어. 저런 보면 이제 가능성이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은 이제 아무도 안 되는 거예요. 여기 다 적어놓으세요. 여기 필터로 만드세요. 필터로 만들어서 지원하면 바로 그냥 걸러지게. 예? 그러니까 여러분 기회는 항상 오는 게 아닙니다. 근데 제가 그랬잖아요. 체인지그라운드를 제가 채용 공고를 못 내는 이유 중에 하나가 한 명 뽑으면 한 백오십 명 정도 지원해요. 근데 거기서 뽑고 싶은 사람이 다섯 명 이하예요, 보통. 여러분의 독후감의 수준을 보고 여러분이 자기소개서를 쓰는 수준을 보면은 형편없어요. 스무 살 넘게 살면서 도대체 뭘 공부한 거지 그런 의문밖에 안 들어요. 형편없어요. 진짜 뽑고 싶은 마음 요만큼도 없어요, 진짜. 형편없어요, 형편. 저는 여러분들한테 좋은 소리만 절대 하지 않아요. 저는 고용주기 때문에 저는 냉정하게 판단합니다. 저도 여러분들한테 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 최선을 다하면 할 수 있어요. 그런 말 해주고 싶죠. 근데 제가 그래놓고 여러분 고용하는 거는 말도 안 되는 거예요, 그거는요. 철저하게 고용주 입장에서 우리 체인지그라운드, 우리 체인지그라운드 재독 열심히 하고 계독 열심히 하면 들어올 수 있는 확률이 높거든요.
근데 진짜 우리 여러분이 만약에 진짜 책을 잘 읽고, 아, 여기 우리 그 파트너분들도 몇 분 왔는데 제가 아까 우리 멘토링 프로젝트 출신인데 글을 쓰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잘 써요. 그 친구가 체인지그라운드에서 대본 써서 그냥 한 달에 그 알바로 한 칠십만 원씩 벌어요. 그냥요. 그 친구가 칠십만 원씩 벌어요. 꽤 잘하는 친구예요. 그런 기회가 널렸는데 여러분은 활용하지도 못해요. 체인지그라운드 여러분이 대본을 쓰면 여러분이 돈을 벌 수 있을 확률이 있거든요. 그 다음에 그거는 여러분 프리랜서이기 때문에 뭐 여러분들한테 뭐 일주일에 열 개씩 쓰 그렇게 요구하지 않아요. 여러분이 쓴 만큼 우리는 비용을 지불합니다. 근데도 안 해요. 왜? 들은 게 없기 때문에, 쓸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아무튼 이제 제가 강연을 요약하면 여러분 재독과 계독이 정말 중요합니다. 왜냐면 읽는 거는 다 해요. 웬만하면은. 근데 이제 여러분이 이제 좀 전략적으로 책을 읽어야 되는데 재독과 계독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제가 이제 독서 강연, 독서에 관한 강연이니까 제가 마지막 하나만 말씀드리고 끝낼게요. 여러분, 이 독서라는 거는 어, 여러분이 인생에서 할 수 있는 투자 중에 가장 뭐랄까 기대값이 크고 가장 리스크가 적은 투자 행위입니다. 저는 독서할 때 어떤 느낌이냐면 매일 로또를 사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막 진짜 좋은 책을 찾으면은 와, 와 막 이래요. 진짜 와 그래요. 응? 그러면서 저는 그거를 바로 컨텐츠로 만들 수도 있고 회사에도 적용을 하고. 그래서 제가 회사를 다섯 개 정도 하고 있거든요. 다섯 개 하는 이유가 분야가 다 달라요. 저는 좀 보여주고 싶어요, 사람들한테. 뭐 타고난 것도 아니고 공부를 열심히 하면은 여러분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제가, 저 여러분 처음부터 아시는 분들 알잖아요. 저는 책 팔려고 서점에 가서 다섯 시간씩 서 있던 사람이에요. 한 권 팔려고. 저는 그 바닥부터 올라왔습니다. 저는 여러분들도 그걸 할 수 있다고 좀 보여주고 싶어요. 보여주는 게 제일 빠른 교육 방법 중에 하나거든요. 여러분들한테 해라 해라 하고 말해주는 게 아니라 제가 전혀 다른 분야에서 성공을 다 하면서 여러분도 열심히 하면은 저처럼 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또 다른 방향에서는 그렇게 하는 친구들한테 직업이라는 기회를 주고 싶은 거예요. 왜? 저희는 항상 열려 있거든요. 여러분이 실력만 있으면 항상 저희가 관련 기업 체인지그라운드뿐만 아니라 더비나 안드로메디안이나 브릿지나 로크미디어에서 다 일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항상 여러분한테 기회는 열려 있어요. 근데 여러분 뭐가 없죠? 실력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독서를 통해서 여러분이 리스크 없이 실력을 앞으로도 계속 쭉쭉 키워나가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즐겁게 하루 종일 빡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